경기도 소방재난본부 홈페이지에 공개된 백십구 현장 포커스를 통해 경기도 새내기 소방공무원들의 교육훈련기가 공개됐다고 밝혔습니다. 경기도 소방재난본부는 경기도 소방의 백십구 활동상과 주요 소방정책 추진사항 등을 도민에게 널리 알리고 이를 통해 도민과의 교감을 확대하고자 백십구 현장 포커스를 매월 두 차례 제작해 공개할 계획이라고 구일 밝혔습니다. 이 밖에도 기존 한 달에 한 번 본부 홈페이지를 통해 방송하던 소방안전뉴스를 소방월간뉴스로 이름을 바꿔 화재 등 현장활동 실적과 부서별 추진 정책사항, 안전정보 전달 등 좀 더 유익하고 다채로운 내용으로 구성해 공개할 계획입니다. 홍장표 경기도 소방재난본부 생활안전담당관은 도민들께 경기도 소방의 활동상과 주요 소방정책 추진사항 등을 알기 쉽고 친숙하게 전달하기 위해 백십구 현장 포커스를 신설하고 소방월간 뉴스를 개편하게 됐다며 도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